세종시 문화예술회관 무대에서 미녀와 야수 뮤지컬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의상과 무대 디자인, 연기와 노래까지 프로들의 공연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무대 위 주인공들은 성남고등학교 연극영화과와 뮤지컬과 1, 2학년 학생들입니다.
저희 학교 정기공연으로 이번에 미녀와 야수 준비했고요. 1년 농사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수업을 통해서 얻어지는 춤, 연기, 노래, 기타의 여러 가지들을 합해서 이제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미녀와 야수 그전에도 한 경험이 있지만 올해 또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성남고등학교 기억해 주시고 언제나 아이들이 이곳에서 풍부한 인성을 가지고 자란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와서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예술학교 거점학교로 운영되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 외부에 세종시에 있는 다른 학교 학생들과 더불어서 공연을 만드는데, 이번에는 굿 우먼이라고 하는 연극 작품에 외부 거점 학교 학생들과 저희 학교 학생들이 같이 작업을 해서 아이들이 인성이나 또는 춤, 연기, 노래가 많이 늘어서 일반 학생들도 이런 걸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성남고등학교가 이뤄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관람해 주시고 늘 성남고등학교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과 수업을 통해 갈고 닦은 실력으로 직접 뮤지컬을 제작해 선보인 학생들 덕분에 무대가 꽉 채워졌습니다. 성남고의 정기공연 영상은 세종시교육청 SNS에서도 늘 조회수 폭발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올해도 역시 믿고 보는 성남고 인정입니다. 오늘 공연을 선보인 학생들의 이야기도 들어볼까요?
저희는 2주간의 합숙과 주말 동안에도 많이 나와서 선생님들과 새벽까지 1차, 2차 오디션을 거쳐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5개월 동안 선배님들과 동기들과 선생님들과 많이 힘들었고 밤낮 없이 연습해왔는데 이렇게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되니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입니다.
네, 저희 2019학년 성남고등학교에서 정기공연 미녀와 야수라는 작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작품을 많은 배우들이 많이 노력을 한 만큼 정말 잘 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그리고 이런 무대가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꿈을 심어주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앞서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세종시 일부 학교에서는 종합예술교육 활성화를 위해 예술교육 드림 거점학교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인성과 감수성을 키워주는 문화예술교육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예술교육 드림 거점학교를 통해서 더 많은 학생들이 다양한 예술 분야를 접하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